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예. 이백칠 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주말 잘 맞이하고 계십니까? 한 주간의 주말을 맞아서 날씨는 좀 어, 꾸물꾸물 꾸물꾸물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어, 이렇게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있어서 저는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사실은 지금 어, 제가 조금 전까지 방송을 하다가 <laughs> 녹화를 하다가 예, <laughs> 어, 택배가 찾아오는 바람에 예, 다시 재방송을 하려니까 말문이 콱 막히고 머쓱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음, 해야 될 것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습니다만은 어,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새로운 삶이 어, 충만한 그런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해 봅니다. 어, 지금 뭐 어제 재난사고 현장에서 어, 들려온 튀르키예 소식에서는 어, 어린아이, 열 살 된 어린아이와 어, 장정 이십 대의 어, 젊은이가 구조되는 아주 극적인 상황이 또 연출됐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야, 참 사람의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어, 참 존귀한가, 예, 어떻게 저 상황, 저러한 상황 속에서도 살아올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참 생각을 했습니다. 영하의 그 추운 날씨에 예, 이백 시간이 넘는 그, 음, 아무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 음, 두절돼서 갇혀 있다가 구조되는 그러한 모습, 그 끈질긴 생명의 어떠한 힘, 그에 따른 많은 그 환호와 어떤 그 참 기적 같은 일이지만 생환 소식에 온 세계가 어, 참 기뻐하고 어, 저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지만, 저는 또 어, 사실 시인으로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인간의 생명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음, 고귀한가, 음, 참 질기다, 예, 그런 표현도 생각이 되었습니다. 어, 세상이 깜짝 놀랄 일이었습니다. 참 신의 은혜가 아닐까. 그거는 뭐 어, 진짜 사람의 생명이라는 것이 진사 대천명이라고 어, 사람의 생명은 하늘의 뜻에 달려있다라는 생각이 다시금 드는 아주 숙연한 그러한 장면들이었습니다. 잠시 잠깐이나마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현재 사회와 어, 현재 상황, 세상의 그 어떤 모든 그러한 부분들이 참으로 오히려 더 안타깝고 어, 좀 잘 생각하고 잘 구분했으면 좋겠는데 라는 아쉬움이 더 커져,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시를 쓰게 되면서부터 저의 생각과 어떤 어, 삶이 많은 변화를 가졌습니다. 그 변화 속에서의 얻어진 모든 것을 제가 어떻게 무엇이다라고 딱 집어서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시라는 것이 사람의 그 어떤 그 생각과 음, 감성과 인성과 어떠한 그 삶에 대한 어떤 도리, 기본, 예, 그러한 부분에 대한 주체와 그러한 모든 것들을 굉장히 예, 극대화시킨다라는 것을 저는 어, 감히 단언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어, 제 자신의 삶을 보아서도 그렇지만 제 주변, 제 이웃에 어, 펼쳐지는 모든 모습들, 제가 사실 십 년 전에 모든 어, 사람과의 관계에 개선점을 갖기 위해서, 아, 사람이라는 관계에 대한 어, 뭔가 잘못된 부분들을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겠다 생각하는 과정으로 제가 전화번호를 사실 십 년 전에 바꿨습니다. 십 년 전에 바꾼 그 전화번호가 지금 현재 번호겠지만 그 번호 이후에 알게 된 새로운 만남과 인과관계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하냐면, 어, 물론 뭐 그 이전에 알았던 그러한 관계들보다 음, 거의 한 두 배, 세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만, 그 새로운 삶을 통해서 어, 어, 얻게 된 그 관계에서는 굉장한 그 삶의 지적이나 모든 부분에 대한 음, 마음과 나눔, 그 어떤 배려, 이해관계가 굉장히 커졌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 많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어떤 인프라 구성을 위해서 어, 영업하는 사람들이 하는 그러한 행위가 아닌, 어, 실질적으로 삶을 통해서 내가 나누고 소통하고 관계하는 정말 어, 내 마음의 가족이라는 그러한 기준점을 가지고 내가 가족에게 어, 이러한 사람, 어, 이러한 가족이었다면 상대에게 어떻게 대할 것인가라는 마음가짐으로 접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곧 저에게는 커다란 힘이 되고 저의 삶에 변화를 주는 교훈이 되고 선생이 되었다라는 것을 저는 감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있지 않았다면 어, 사실 형제도 없는 제가 얼마나 많이 어, 더욱 더 좌절하고 방황하고 힘겨운 삶을 살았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조차도 두려움도 없지 않아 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가장 소중한 가족이 저를 지켜줬기 때문에 제 삶의 어떠한 인성이나 모든 관계가 변했겠지만 또 그것을 토대로 그 주위, 주위에 만나게 되는 모든 만남과 관계가 어, 좀 더 새로운 방향으로 개선되어지는 것은 어, 오히려 삶과 삶의 만남과 관계에 대한 의지, 또 그것에 대한 의리, 신의에 따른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서 제가 이렇게 어, 어제 이제 우리 그 사회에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아, 정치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국방도 그렇고 모든 부분이 불, 어, 지금 정말 불안한 그러한 상태에 있는데 그 상태를 누구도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라는 생각에 안타까움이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정쟁으로만 치닫고 있는 이 정치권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 뭐 집권자의 그 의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단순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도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권자의 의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주위에 있는 포진되어 있는 모든 세력들이 그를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의 고집과 아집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나라 온 국민이 다 머리 아프고 힘들어지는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는 날마다 지켜보아야 한다는 자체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일상의 모든 일들이 엉투, 엉투당투하는 상황으로 골라, 굴러가고 있습니다. 세계 외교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 지금 최하위점입니다. 어떻게 지켜보고 있는지 여태까지 쌓았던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온데간데가 없어진 것이 아닐까라는 안타까움과 불안까지도 들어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당장은 어, 피하고 숨고 외면할지 몰라도 어, 수, 어, 순응하는 것 같을지 몰라도 결국은 우리 국민은 그 의지가 있기 때문에 어, 오기와 고집 아시죠? 또 자신의 주체성, 정체를, 정체성을 잘 구분을 하고 그가 옳다라고 생각하면은 가차없이 뛰어드는 게 우리 국민의 예, 정신입니다. 그것을 묵과할 수 없는 거죠. 우리 국민이 바보가 아닌 이상 항상 어려움과 죽음이 눈앞에 있다 그래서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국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보다 더한 일들도 많이 체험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는 어, 올바르고 바른 그러한 어, 믿음을 갖고 신뢰를 갖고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배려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포용력 있는 그러한 정치를 원합니다. 또 새로워지고 국민의 혈, 어, 혈세로 인해서 들어가는 그 쓸데없는 공권력의 투입을 어, 제발 좀 중단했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을까, 대다수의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위에서 이웃에서 말하는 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저런 상황들을 저렇게 이끌어가고 있는가라는 한탄과 자신의 잘못된 결정으로 인해서 어, 선출된 대통령에 대한 탄핵까지도 어, 은근히 지금 일반인들에게도 화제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 법무부 장관의 그 밑도 끝도 없는 당돌함과 어, 잘못된 아집으로 인한 그 교만하고 교활한 미소와 웃음으로 인해서 어, 국회 예, 에서의 답변들 내용들을 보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물론 달변이고 똑똑한 거 인정하겠습니다만은, 아니 어떻게 그러한 답변과 그러한 가치관을 갖고 그 사람이 그 자리에 갔는지조차까지도 의구심이 들 정도로 한심스럽고 안타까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인성이 어떻게 우리 국민의 모든 권리를 주관하는 주재자가 돼 있다라는 것 자체가 부끄럽고 창피할 따름입니다. 일단 뭐 시를 쓰는 시인으로서 저는 그런 생각 저런 생각을 하는 것에 앞서서 하여튼 글을 쓰기 위해서 뭔가 좀 보다 좀 나은 그러한 상황들을 봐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상황을 보고 싶은데 볼 수도 없고 들고 싶은데 들을 수도 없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고 애처로울 따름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삶을 통해서 어, 만나게 되고 교류하게 되고 소통하는 이웃이 있고 내 주위가 있고 함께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과 힘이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급하게 달려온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급하게 달려온 시간들을 돌아보니 실질적으로 급할 것도 하나도 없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허탈함에 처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나는 어, 육체적인 노동이 더 가치 있고 뜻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A, 그리고 나는 정신적인 어, 운동, 어, 저, 어, 일이 업무가 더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B. 그러면 어떠한 부분이든 제가 생각하는 A와 B는 동등한 과정이 있습니다. 어느 것이 더 월등하게 힘들고 어느 것이 더 월등하게 어, 어려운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그 삶을 통해서 A와 B는 열심히 어, 하나의 사회 공동체 속에서의 삶을 유지하고 자신을 개발하고 어, 인간에게, 누군가에게 보탬을 주는 삶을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두 두 곳 다, 어, 그 종류, 두 종류 다 실질적으로 피곤하고 힘겹고 어려운 것은 매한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A가 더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류가 있고 B가 더 정신적인 노동이 더 힘겹다라고 생각하는 부류와 그룹이 있을 것입니다. A와 B 그룹이 똑같이 서로만 힘들다라고 한다면 그 힘겨움의 경중을 무엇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사람은 사람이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와 이해를 갖고 그, 가-, 그 가치를 구분하게 되는 저울이라는 초점이 있습니다. 그 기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생각하는 둘 다 똑같은 어려움과 힘겨움이 있고 거기에 따른 대가나, 어, 자신의 얻어지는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물론 명예도 따르고 그러다 보니 육체적으로 하는 것에는 명장이라는 것도 있고 그 삶에 대한 애환을 고스란히 음, 받아들인 명인, 명장 뭐 이런 것이 있고, 이 B라는 곳에는 항상 어떠한 우수성이라든가 뭔가 새로운 개발이라든가 창작, 창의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명예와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둘 다 똑같다라고 본다면 어느 한쪽으로 기울 거 없이 둘 다 어, 하는 삶, 어, 자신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는 해야 되는 몫을 어, 당당하게 해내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 저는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어, 육체노동을 해도 피곤함은 있고 정신노동을 해도 피곤함은 마찬가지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피로와 그 힘겨움을 쉴 수 있는 쉴만한 공간이 어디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디십니까? 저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쉴 수 있는 공간, 그러한 공간에서 쉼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얻을 수 있다면 그 또 쉼을 통해서 새로운 내일의 또 다른, 어, 일들을 진행하고 파악할 수 있는 원동력이, 에너지가 충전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고달프게 힘겨운, 어, 건설 현장에서 노동하는 노동자나, 어, 어려운, 어, 진짜 삼 디 업종에 힘겨운 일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장시간 노동을 통해서 얻어진 힘겨움을, 피로를 씻기 위해서, 좀 먼지를 삭히기 위해서 돼지고기 한 점에 소주 한 잔 드시면서 쉼을 또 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 날의 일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어려움과 힘겨움을 극복해내는 그런 과정들이 있듯이 말입니다. 어, 가끔 저는 그러한 그 정신적인 고뇌랄까 힘겨운 그러한, 어, 정신노동을 좀 쉬기 위해서 더, 어, 그 어떤 찻집을 찾기도 합니다. <laughs> 예. 물론 뭐 제가 찾고 싶어서 찻집을 일부러 찾아가서 뭐 어디가 좋다더라 뭐 해서 가본 적은 사실은, 어, 몇 번 없습니다. 단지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으로 인해서 그 주위에 있는 어디가 좋겠다 찻집을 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렇게 해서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제가 가던 곳에 있던 곳, 어, 가던 곳에 아, 그쪽으로 가면 좋겠다 가까우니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뭐 대화도 하고 일적인 업무적인 이야기도 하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짧은 시간이지만 어 제가 바라보고 느끼는 점을 사진으로 남겨서 그것을 토대로 어 다시 그 사진을 끄집어 보면서 글을 쓰고는 합니다. 그 글을 쓰는 것에 대한 하나의 양식, 주제거리를 얻기 위한 제 나름대로의 바람과 그것이 저에게 케어가 되고 힐링이 되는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날마다 매일 쓰는 시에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는 기쁨과 위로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그것이 다만 몇 분일지라도 다만 한 명일지라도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저는 매일 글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제가 아침에 정리한 어, 사, 어, 쓰게 된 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꽃의 생명처럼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봄꽃의 생명처럼 다선 김승호. 얼었던 땅이 녹았어요. 겨우내 얼었던 마음도 땅처럼 녹아내리더니 어느 틈엔가 꽃이 피어나요. 예쁘지도 향긋하지도 않지만 우리가 미소를 앞세우듯 노란 꽃술을 고추 세우고 내 마음에 그대 마음에 꽃으로 피어나고 있어요. 봄꽃의 생명처럼 우리는 강인한 정신과 희망의 꿈을 키우며 일어서요. 그렇게 새봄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하늘의 꿈을 펼쳐요. 그대와 나의 소망으로 이룰 수 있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워, 어려움으로 닥쳐져 있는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꿈과 소망을 키워내는 그런 한 주가 또 그런 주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썼습니다. 여러분 항상 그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음, 나름 내용이 어떤 부분이든 다 만족하실 수는 없겠지만 어, 만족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좋아요, 구독 꼭 어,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어, 항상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과 만나는 이 시간이 저에게 가장 큰 소망이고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그 행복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또 여러분에게 그러한 에, 행복이 다시 깃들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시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시를 쓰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 자신도 시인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네, 네, 저는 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